이쪽은 저희 양자비료로 그 키운, 직파로 키운 거고요. 지금 어 십일월 달에 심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생육이 더뎌 가지고 지금 노랗게 나오는 거라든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그 농가에서 걱정하는 어 추대가 올라오는 게 없는 반면에 직파 관행비료 어, 요거를 했을 때는 지금 자, 저번 주까지는 거의 없었는데 추대가 거의 다 올라와 있죠. 그쵸? 이렇게 보시면은 한두 개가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이 속도면은 이, 삼 일이나 다음 주 가면은 거의 다 추대가 올라온다고. 이쪽은 완전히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근데 저희 거는 예, 네네.
때뿐이 아니고요. 저기 잠깐 보시면 이거 보고 쌍구라고 그러거든요.
아, 그렇죠. 쌍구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예, 쌍구도 꽤 많이 보여요.
어.
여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쌍구가 됐어요.
잠깐 다시 한번 볼까요? 쌍구를.
그 추대뿐이 아니라 보시면 여기도 쌍구, 예, 바로, 바로 옆에 여기도 쌍구,
어, 그러네. 아까 농업기술원 분이 관, 예, 관행으로 한 쪽이 너무 많이 나온다, 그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예, 여기도 쌍구, 음, 여기도 쌍구. 이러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여기도 이것도 쌍구, 이것도 다 상품국수 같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어, 어,
여기도 쌍구.
다 그러네.
예. 그리고 가면서 음, 이것도 쌍구, 여기도 쌍구, 이것도 쌍구, 이거 여기 여기 뭐 다 터져버리고, 예, 다.
예, 여기도 쌍구. 어, 여기도 쌍구. 다, 다 쌍구네.
예, 예. 이게 심하네요. 이쪽도 이쪽도 품종이 다른 건데도 여기도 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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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구 다 쌍구예요.
예. 그러면 이게 우리 어떻게든 양자비료가 관행비료 했을 때보다는 추대 올라오는 것도 약간 억제를 해주면서 쌍구도 좀 억제를, 예.
예, 쌍구도 그렇고 지금 저쪽에 여기도 일부 있긴 있는데 저쪽에 비해서는 예, 월등히 적어요.
예, 예, 예. 어, 그러게요. 예, 없습니다. 그쵸. 예.
예, 이쪽도 그렇고, 예, 예, 간혹 있긴 있어요.
이쪽도 간혹 보이는데, 이렇게 하나씩 간혹 보이는데, 네, 거기처럼 아까처럼 관행처럼 많지는 않은 거고, 추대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쌍구가 아니라 종자가 두 개 떨어진, 직파하다 보니까 씨앗이 두 개 떨어진 거예요.
예. 음, 아,
아까 그냥 딱 폭이 된 데도 부러지는 게 아니고 저 처음부터 딱 붙어 있는 거는
그렇죠. 예. 아, 그러네요. 약간 떨어져 있는, 아, 그러네. 이건 두 개가, 예.
예, 그거랑 틀리잖아요. 이것, 이것도 그렇고, 음, 아까 그거랑은 또 내용이 틀리잖아요.
음, 내용이 완전 틀리네요, 이거는.
이쪽도 거의 뭐 있긴 있는데 거의 아까에 비해서는 뭐 어쩌다 진짜 어쩌다 하나 있는 거고.
예.